일요일은 내가 짜파게티 요리사. 짜잔! 농심의 짜파게티 쫄병입니다. 가격은 대략 1,500원. 일단 외형이 되게 톱밥같이 생겼어요. 자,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상당히 애매한데. 애매해. 그러니까 이게 짜파게티에 <coughs> 단맛이 조금 있으면서도 약간, 짜파게티에 짠맛이 있으면서도 느낌이 달라요. 이게 뭔가 짜파게티 느낌이 있으면서도 다른 맛? 라고 생각하시면 정확할 것 같아요. 좋았어. 농심 짜파게티 쫄병 총평가는 짜파게티 맛이 느껴져요. 약간 느낌이 있는데도 좀 다른 그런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궁금하시면 한번 사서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겁니다.